예, 이십사 년 삼월 고이 모의고사 전국연합 이십일 번 가보겠습니다. 자, 밑줄 친 부분에 we are still, still tapping 이 아니라 taping이네요. 보니까 tapping이면 P가 하나 더 있어야 되잖아. Tap은 탁탁 두들기다 아니야? 이건 타페에 ing 붙은 거잖아요. 타페에 ing 붙으려면은 tapping가 될 거 아니야? 우리는 아직도 taping 하고 있는 중이었다. 벽돌들을 가속 페달에다가. Accelerator는 가속 페달이라는 뜻이니까. 그러니까 은유적인 표현인데 그거의 의미를 찾으려면 이거는 스킬이 주제를 찾자밖에 안 돼요. Topic sentence 찾아야 하는데 이 글의 주제가 이 기술 개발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뭔가 더 앞선 기술에 대한 걸 꿈꾸게 되면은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게 되는 상황이 된다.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읽으면서 더 자세히 볼까요? If you had wanted, 쭉 원했었었단 말이야. To create a self-driving car in the nineteen fifties. 천구백오십 년대에 self-driving car는 있을 수가 없죠. 여기 이제 있지만 self-driving car라는 건 autonomous vehicle을 말하는 거예요. Autonomous가 뜻이 뭐야? AUTO 여기 있잖아. Autonomous가 부사로 나오잖아요. 어쨌든 얘를 줄여가지고 에이브이라 그래요. 이게 에이유티오가 auto가 스스로라는 뜻이 있어서 nomy는 다스리다란 말이 있거나 autonomy가 그래서 얘가 뭐야? 자치란 말이에요. 자치. 스스로 이제 다스리는 거. Autocracy는 뭐니? 쓸데없는 거 쓰지 말고. Autocracy는 혼자 다스리는 거라서 그거는 독재. Autonomous는 자율적인 차량 이란 뜻도 되고 수단이란 뜻도 돼요. 얘. Autonomous vehicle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의학에 대한 얘기까지 넘어가죠. 가보겠습니다. 네가 만약에 self-driving car, 즉 autonomous vehicle을 천구백오십 년대에 만들기를 원했었다면 your best option은 might have been. 그러니까 얘가 시제가 우리가 마더텅에서 했던 가정법, 과거, 완료가 나온 거라고요. 음, 교과서 써 있는 경우도 있어요. If I had had 오백억, then I could have bought It, the bus company잖아요. 얘를 위에다가 뭘 쓰냐면 if I had 오백억 now I could buy it 이거 쓰잖아요. Mother tongue이야. 그걸 벗어날 수가 없어. 왜 mother tongue 할 때 그렇게 강조했는데 그거를 네 거로 아직 못 만들었니? 만들었나? 만들었어야죠. If had had could have pp. 그러니까 조동사 다음에 과거형이 나온 다음에 원형. 얘는 조동사 다음에 have pp. 얘는 가정법 과거고 얘는 가정법 과거 완료가 되는데 얘는 언제 사실이야? 직설법 현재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now가 있잖아. Now가. 얘는 직설법 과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과거 시를 나타내는 then이 있잖아요. 이거 외우고 살아야 돼요. 기본적으로. 여기가 had고 여기는 had had다. 오타가 아니다. Could buy다. Could have bought다. 올해 재수해가지고 충남대 의대 아예 약대인가 어디 들어간 아이가 되게 잘하는 아이인데 초등학교 육 학년 때야. 그때 오 학년 아니야. 육 학년 때인데 이렇게 썼더니만 걔가 "선생님, 이거 오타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했던 적이 있었어요. 걔가 육 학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굉장히 잘하는데 재수해서 약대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거 볼 때마다 걔가 생각나네요. 아, 네가 이거 시제가 평상시 안 돼 있으면 지금 써봐도 헷갈릴 뿐이야. 평상시야, 공부는. 아니, 방학 같은 때 칠칠 같은 거 열심히 하자 그러면 안 하고 있다가 시험 기간 돼서 이거 또 나오면 이거 또 해야 돼 이러고 앉아 있으니 기억이 가물가물하니 조금만 꽈서 내면 틀리는 거 아니야. 너의 최고의 옵션은 아마 이거였을 텐데. Might니까 have pp to strap a brick 벽돌을 아 taping strap 줄로 묶어. Strap은 줄로 묶다라는 뜻 아니야? To the accelerator에다가 묶을 거란 말이에요. 그 자율주행차라고 하는 것이 무슨 액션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차를 계속 달리게 하려고 페달인 악셀 accelerator인데다가 벽돌을 고여서 계속 accelerator를 밟고 있는 상황으로 한 다음에 그 벽돌을 accelerator에 붙여버리면, 끈으로 묶어버리면 계속 차는 달릴 거 아니야. 대신에 방향을 바꾸겠어, 멈추기를 하겠어, 뭐 안 되잖아요. 그게 self driving은 아닌데 달리기만 한다는 거 얘기하는데 너무 어처구니없는 상황인 거죠. Yes, the vehicle would have been able to move forward로 가겠죠. On its own, 자기 스스로. 이게 셀프겠죠. Move겠죠. Self driving이 정말 앞으로 가는 것만이냐? 아니다 이거 아니에요. Would have pp 나오잖아요.
But it could not slow down. 멈출 수가 없다. Stop. 그리고 에, 속도를 줄이거나 멈추거나 turn. 바꿀 수가 없다. To avoid barriers. Barrier는 장애물들을 회피할 수가 없지 않냐. Obviously not ideal. 명백히 이상적인 거 아니지 않냐. 명백히 이상적인 건 아니지 않냐. 그러나 삽이겠죠. Does that mean 이거 이하를 의미하는 거냐? 의문문인가 봐요. 여기 있는 의문문. The entire concept of self-driving car라고 하는 전체 개념이라고 하는 것이 is not worth pursuing, 가치가 있는 것이, 그러니까 그걸 추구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게 아니냐를 의미하는 거냐? 아니란 얘기였죠. Be worth ing예요. 그러면은 worth가 아니라 worthwhile이 나오면 to pursue가 돼야 돼요. 또 뭐가 나오면 worthy가 나오면 be worthy of, 보통 of 쓰이죠. of ing. Be worthy of ing까지 해서 뭐뭐 할 가치가 있다라는 건데 추구할 만한 가치가 없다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No. It only means that. 즉 이렇게 하, 그 벽돌 같은 거 고여놓고서 막 달리게 하면은 이런 게 안 되니까 이상적이지 않으니 self-driving car라는 건 추구하지 말자. 아니야. 단지 뭐를 의미하는 거냐면 at the time, 그 시기에는 we did not yet, 아직도 have, 가지고 있지 못했었다. Ti 문장. The tools, 이러한 도구들을 가지고 있지 못했어요. We now possess, 우리가 지금은 갖고 있는 to help, 도와주는 거. We now possess라는 단어도 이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을 거 아니야? 이 선행사 tools를 꾸며주는 거고 to help도 to형이라서 tools를 꾸며주는 거죠, 지금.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도구들 어떤 건데 도와주는 도구들. 뭘 도와줘? Enable vehicles to operate both autonomously and safely. 그러니까 enable하고 help 사이에는 보통 뭐가 생략되어 있어? to가 생략되어 있다고요. Enable은 밑에 뭐라고 써? 오투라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가 to부정사 나와야 된다는 건 불당고 시험 범위 안에 오투가 이과의 문법상이 오투야. 외워야지 뭐. 그리고 오투는 내가 마더텅 할 때도 그렇고 이거 나올 때마다 내가 고등학생들은 다 중요한 문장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니.
문법으로 나오거나 영작으로 나온다. 이 차량들을 작동하게 만드는 걸 도와주는 도구들. 어떻게? 부사 나와야죠. 왜요? 어, operate라는 동사, 일반 동사 꾸며주는 부사가 나와야 돼. Both autonomously and safely. 자동적, 자율적으로 그리고 안전하게 작동하게 가능하게 하는 걸 도와주는 도구들. 우리는 지금 갖고 있는 도구들. 그때는 갖고 있지 못했다는 거죠. T인 이유가 보이잖아요. to형이잖아요. This once distant dream now seems within our reach 이렇게 됐네요. 그럼 얘가 this 때문에 삽이 된다고요. 이것은 이것이 뭐야? 즉 차가 자율적이고 안전하게 운행하는 걸 도와주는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도구들이 한때는 먼 꿈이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now seems within our reach에서 우리의 수중에 들어와 있다고. 우리의 팔만 뻗으면 들어와 있는 거란 말이야. Out of our reach 그러면 우리의 손 밖에 있단 말이에요. Out of our control이 되는 거라고요. 우리의 품 안에 들어와 있다고요. 그것이. It is much the same story in medicine. 이렇게 되면 이제 지금까지 뭐냐? 이제까지 갖고 있지 못했던 기술들을 이제는 갖고 있으니 자율주행 차량을 에, 할 수가 있는데 옛날에 천구백오십 년대에 그런 자율주행 차량을 꿈꿨던 것들은 다 쓸데없는 거였냐? 그런 걸 추구하는 만한 가치가 없었던 거를 우리가 하고 있었던 거냐? 아니다. 그때 못 갖고 있었고 지금은 가능한 상황이 된다. 그러니까 뭔가가 발달되는 상황에서 자동차 공학 기술의 발달, 컴퓨터 이런 것들의 발달에 대한 얘기 때문에 지금 현실적으로 가능한 상황이 됐다는 얘기를 하면서 이제 얘기가 의학 쪽으로 넘어가잖아요. 거의 똑같단 말이에요. 약에서도 의학 쪽에서도. Two decades ago, 이십 년 전만 해도요. We were still taping bricks to accelerators에다가 자율주행 차량 초기에 했던 것처럼 천구백오십 년대 했던 것처럼 벽돌 고이고 테이프로 묶어놨었던 그런 짓거리였다. 그러니까 이게 뭐야? 아직도가 미발전된 상태라는 거 아니야. 이십 년 전만 해도, 아까는 팔십 년 전인데 이건 이십 년 전이잖아요. 이십 년 전만 해도 아직도 아주 구시대의 그러한 기술밖에 없었다. 답이 그래서 뭐니? Lack of advanced tools posed a challenge in understanding patient 해가지고 예, 부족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 되게 부족했었다. 뭐 벽돌 고, 고아 놓는 상태였었다. 오늘날, 그 오늘날은 뭐 나와야 돼? 어, 이렇게 안 하고 이제 정말 제대로 된 거 도구를 갖고 있어. 이런 말 나오는 거 아니니? We are approaching the point. 우리는 이러한 지점에 다가가고 있어. Appropriate, 어이, approach는 보통 시험 문제 나오면 타동사로 나오는 거예요. 얘는 현재 분사고 능목 상황이네요. 우리는 이러한 지점에 다가가고 있는 중인데 관계부사 where이죠. At which 그 지점에 at the point, which는 the point니까 at the point. 그러니까 where 같은 걸 시험에 낸다면 다 쓸 수는 없지만 which 같은 거 쓰면 안 되잖아요. 얘는 플러스 불, 얘는 플러스 one이니까. 그 지점에서 우리는 시작할 수 있어요. To bring some appropriate technology. 적절한 기술을 가져올 수 있을까요? To bear 이러면은 옆에 써 있어요. Bring to bear 하면 도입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라서 우리는 뭘 도입할 수 있습니까? 이러한 적절한 기술들을 도입할 수가 있게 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여러 방식에서. 어떤 방식이야? 발전시킨단 말이에요. That은 지금 관계대명사 that이야. 주어가 없어. 타동사의 목적으로 쓰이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이해를 발전시키는 여러 방식을 도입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한 기술들을 of patients, 환자들을 이해하는 거를 이 발전시키는 그러한 방식들이 새로운 테크놀로지 때문에 그렇죠. As unique individuals에서 개개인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독특한 개인들이라는 게 아니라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건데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것 때문에 이 개념은, 이 unique하다는 개념은 이걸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렇게 봐야 돼요. 사람마다 다 따로따로 해야 된다. 맞춤형이다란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Customized 과거분사예요. Customer에서 나온 말이겠죠. 그러니까 고객 하나하나에 맞춰진 과거분사예요. Bespoke는 무슨 삼성에서 나온 brand name 아니야? 고객 맞춤형의 형용사야. Tailor made 재단사가 만든, 그러니까 내 옷을 바지를 맞추러 갔는데 재단사가 다 치수 재가지고 맞추는 게 맞춤형이라고요. One size fits all은 뭐야? 하나의 사이즈인데 모든 사람한테 다 맞아 들어간다고요. 이게 천편 일률적인 해가지고 공산주의 사회 같은 데서 옛날에 나왔던 거죠. 폴란드가 공산주의였을 때 공산주의 사회에서 신발 만들어라 그랬더니 똑같은 치수로 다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국민들한테 다 배포했던 적이 있거든. 천편일률적인. 그러니까 전혀 이거가 안 맞는 거죠. 뭐 하는 거예요? 환자마다마다의 특성들을 이해하는 그러한 상황까지 테크놀로지를 우리가 도입할 수 있게 된 그러한 지점에 도달하고 있다고요.
아까 뉴스 보니까 얘들아, 치과 의사가 금고형의 집행유예를 받았어요. 왜 그런가 했더니만 당뇨 환자인데 감염이나 이런 우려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데 발치, 이를 뽑은 거야. 그것 때문에 이 환자가 사망했대요. 그 지금 뭐 일 심 재판인가 나왔는데 밑에 자막으로만 흘러봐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 그, 그 환자는 이를 뽑으면 안 되는 거였단 말이야. 다 썩었는데 뽑아야죠. 난 치과 의사고 다 썩었는데 뽑아야죠. 아니, 그 환자 개개인만의 특성인데 당뇨병 환자라는 이 기저질환이 있다는 거를 알고 있었는데도 뽑아가지고 감염돼가지고 사망했다는 거 아니야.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라고, bespoke라는 개념이. 이 환자는 뽑으면 안 되겠구나. 그냥 치료만 해야겠구나. 이렇게 나갔어야지. 실제로요, 사업. Many patients are already wearing devices. 이 도구들을 입고 착용하고 있는 중이라고요. 어떤 devices야? 이런 테크놀로지가 적절하게 들어가 있는 이 환자의 독특한 면을 나타낼 수 있는 devices겠죠. 그것이 예, 대해서 관계대명사예요. monitor 이는 이제 감시하다 뭐 이런 거 아니야? 뭘 감시해? Their condition, 그들의 상태들을 모니터하는 그러한 device를 차고 있단 말이에요, 이미. 이미니까 이미 현실화 돼 있네요. In real time, 실시간으로. 근데 그것은 allows는 오투예요. 그 오투는 중요한 거야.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예. 의사들에게 말하는 거를 허락하게 한 거예요. To their patients. 그들의 환자들하고 말하게. 의사들이 말을 해요. 그들의 환자들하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게 하는 의사소통한단 말이죠. In a specific, 세부적이고 refined 아까 했는데 뭐 정, 뭐라고 돼 이거? 정제되었으며 다시 fin finish, finale 할 때 끝 아니야 이게. 다시 끝마무리 했으니까 더 정교하게 만들었다는 얘기 아니야? 이게 정교하다는 뜻도 되고 세련된이라는 뜻도 되는 거 아니니? 가스나 이런 것들은 정제된이라는 뜻이 되는 거고 이게 어느 교과서에는 polish라는 단어가 이 단어를 내가 같은 말로 써줬잖아요. 세부적이고 정제되고 그리고 feedback driven way. 얘들은 지금 과거 분사인 거예요. 아이엔지가 되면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피드백에 의해서 이끌려지는, 즉 피드백을 기반으로 하는 방식으로. 근데 그것이 뭐냐? That was not, 그러니까 주어가 없네요. Even possible a decade ago. 그러니까 십 년 전만 해도 not possible이었던 그러한 specific refined feedback driven way로 환자들과 의사가 이야기하는 걸 하게 해주는, 아주 실시간으로 이런 거를 알려주는 그러한 devices를 이미 차고 있다고요. 이게 T로 나오면 되게 어려울 거예요. 한두 번 써봐. 빨간색이 여러 개 들어가 있는 데다가 길잖아요. 우린 길면 또 일단 의심하죠. 이 글에 이 부분은 말 어딨어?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던 옛날 시대에 대한 건데 이십 년 전만 해도 의학 쪽에서, medicine 쪽에서, 이건 약이 아니야. 이때는 의학이야. 니네 그 저기 뭐야, 그 요즘 의학 의대 막 그 난리 나가지고 보면은 the school, 아니 그러니까 School of Medicine 이렇게 써 있어. 그게 의대란 말이에요. 약대가 아니라 의대란 말이에요. 약대는 뭐겠니? 뭐 School of Pharmacy 또는 뭐 Pharmaceutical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의학이란 뜻이에요. 의학 쪽에서도 그렇단 말이에요. 의료, 뭐 의학 이쯤 돼요. 그쪽에서도 아주 정체되어 있던 상태였지만 오늘날 이런 상태가 됐다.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라. 얘도 삽이 되고요. 얘도 삽이고 다 삽이네, 여기. 다 삽이 가능해요. 얘도 다 삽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서부터 다 순서로 묶어놨잖아요, 지금. 뒤죽박죽 섞어놔도 이거는 순서 이거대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답이 예. 좀 lack of advanced tools, 그러니까 발전된 그러한 도구들이 부족한 상태였다는 거죠. 후진적이었다는 얘기죠. 지금은 이제는 많이 발전되어 있는 상황이고, 물론 뭐 나중에 더 지나면 더 발전된 것들이 나오겠지만, 예, 거기까지 해가지고 autonomously 때문에라도 autonomous는 vehicle은 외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autonomy하고 예, 거기까지 해서 이십일 번 마무리했습니다.
순서 안 쓰셨어.
뭐?
순서.
순삽 왜 끝에. 그래요. 순삽에 별표까지 쳐야겠네요. 또 할 말. 녹화 끊기 전에 할 말. 선생님 잘생겼어요. 뭐 이런 말 말고 어, 너무 뻔한 말 아니야. 선생님 역겨워요. 아, 그 너무 속에 있는 말 하지 말고. 어? 뭐 또 할 말 없어요? 뭐라고? 너 지금 뭐 반말이냐 지금? 너 뭐라 했어? 뭐라고? 심심해? 너 뭐라 했어? 뭐라고? 뭐라고?
아, 두중미양 쓰라고. 아, 요거는 topic sentence. 이걸 써요, 이거는. 주제, 이 글 전체의 주제를 찾을 수밖에 없어요. 또 주제하고 딱 맞지도 않아요. 이 글의 주제는 뭐니? 옛날하고 많이 달라진 뭐, 뭐 선진 기술 이쯤 되겠죠. 그게 차량이 됐건 의학이 됐건 이, 이, 뭐 두중미양 이런 개념이 아닌 문제죠. 예. 또 할 말? 빨리 넘어가, 문 선생. 예, 넘어가 보겠습니다.